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여러 가지 문장 형태 어, 다 배웠고요. 오늘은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칠십삼 페이지고요. 의문문으로 바꾸고 그 대답을 적으시오라는 문장, 어, 문제인데요. 어, 몇 가지만 우리가 어려워할 부분 있으면 그 부분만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삼 번 같은 경우는요. James was a football player 라는 평서문이 있어요. 자, 이 경우는 was라는 과거가 돼 있죠. 그리고 비동사예요. 그냥 그대로 과거로 나온 비동사를 앞으로 보내주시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was James a football player? 이라고 하면 되고요. 제임스가 남자니까 보통은 남자죠. 그래서 yes, he is. No, he isn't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요. James, James and Tom 두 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은 뭘로 받아주면 되겠어요? they로 받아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they로 받아주시면 돼요. 그냥 뭐 써주셔도 되고요. 어, 대명사로 만약에 받아준다면 they로 받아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did, studied math at school 이라 그랬으니까 이 study라는 일반 동사의 조동사, 근데 과거형이야. 그럼 did가 돼야겠죠. 그래서 did they, did James and Tom, they를 말을 하는 거죠. Did James and Tom, did they study math at school? 라고 요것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답은 역시 they로 받아주니까 yes they did, no they didn't 로 받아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음, 칠 번에 보시면요. You and Susan, 이번에는 you와 Susan, 너와 Susan 다 삼 인칭이 아니고 이 인칭과 삼 인칭이 섞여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받아, 만약에 대명사로 받아준다면 you and Susan이라고 하지 않고 대명사로 받아준다면 you로 받아주면 되겠죠? 너희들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did you 이렇게 되, 되겠죠. Did you have lunch at noon? 자, 여기가 did로 바뀌니까 역시 뒤에는 동사 원형 그대로 have가 돼야겠죠. Have lunch at noon. Yes, we did. 자, you, 너희들이라고 물어봤으니까 대답할 때는 우리가 되겠죠. 대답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yes, we did. 항상 그 시점의 변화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다 삼 인칭이면 그냥 they, they, they로 가면 되겠지만 이렇게 뭔가 다른 게 껴있을 때 you 이 인칭, 그 다음에 뭐 Susan 삼 인칭 이렇게 다른 것들이 껴있을 때는 물어볼 때랑 물어볼 때랑 또 대답할 때 어, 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변화를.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칠십오 페이지로 가시면요. 어, 한 문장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의문사를 이용해서 의문을 만들어 볼 거예요. Susan이 studies math in the room. 자, 이 문장에서 누가 방에서 수학을 공부하니? 라고 했으니까 누가가 필요하겠죠. 자, 누구에 해당하는 거는 who가 되겠습니다. Who, 그죠? 수학을 공부하니 who 다음에 원래 study인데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누가 who does가 되겠죠? Who는 얘는 무조건 삼 인칭 단수를 받아서 who does가 돼요. Who does study math in the room? 그냥 이대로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수잔이 방에서, 수잔이 방에서 이번에는 수잔인지 알아요. Who 자리를 알아요. 그러니까 어, 무엇을 공부하니, 무엇을 공부하는지를 몰라요. 자, 그래서 Susan studied math 부분을 동그라미 쳐보면 math를 모르는 거죠. 자, 그 부분을 what으로 고쳐 들어 어, 써 넣어보세요. Susan studied what in the room 이란 말이죠. 자, 그럼 그 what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의문사니까 맨 앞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what does Susan study in the room 이렇게 되겠죠. What does Susan study in the room? 자, 그 다음 수잔은 어, 어디에서 수학을 공부하니? 라고 했어요. 자, in the room을 동그라미 쳐보면 in the room 부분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Susan studied math in the room 대신에 wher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럼 where를 맨 앞으로 또 보냅니다. Where 어, 의문문이니까 does Susan study math가 되겠죠. 다음 언제 수학을 공부하니? Susan studied math in the room. 근데 여기는 언제가 아예 없어요. 그죠? 여기는 없어요. 그래서 Susan studied math in the room 언제, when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when을 어, 아무데나 써주면 그게 맨 앞으로 다시 가게 돼요. When does Susan study math? 음, 여기서는 방에서란 말은 없으니까 in the room을 뺐어요. When does Susan study math? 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they like apples and bananas 이런 문장이 있는데 그들은 사과와 바나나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니? 자, 사과 줬고 바나나 줬어요. 두 개 중에 어느 것은 what이 아니고 그렇죠. which가 되겠죠. 어느 것 두 개 중에 뭐 세 개 중에 이렇게 한정을 주고 어느 것이라고 하면 which예요. 자, 그들은 사과 바나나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좋아하니? Which 그들은 like인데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어, 일반 동사일 경우에 이렇게 조동사 do가 대신 온다 그랬죠. Which do they like? 하고 쉼표하고 apples or bananas 라고 마저 써주고 물음표를 찍어주면 되겠죠. 자, 그들은 무엇을 좋아하니? 자, apples and bananas 동그라미 치면 그게 바로 그 무엇이 되겠죠. 자, what이에요. They like what? 이런 문장이 나오죠. 그럼 what은 맨 앞으로 가서 what 역시 do they like? 이렇게 되겠죠. What do they like?
자, 그 음, 누가 사과 바나나를 좋아하니? 이번에는 they에다 동그라미 쳐야겠네요. they가 누군지 몰라요. 그래서 they 동그라미 치고 이 대신에 who를 써주시면 되겠어요. 어차피 맨 앞에 있네요. 그죠? 자, who, 근데 like라고 쓰면 되나요? they 대신에 who가 들어가고 like. 자, who는 어, 아까 얘기했듯이 삼인칭 단수로 받아서 who likes가 되겠죠. Who likes apples and bananas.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Who likes. 자, 그 다음 칠십칠 페이지로 가보시면요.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명령문, 부정명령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먼저 첫 번째 거 일 번에 You are a good boy. 얘를 명령문으로 만들래요. 자, you가 있으니까 직접적으로 너한테 명령을 하는 거죠. 그럼 얘를 you만 빼주면 돼요. 그러면 뭐가 되는 겁니까? Are a good boy만 남는데 are 대신에 뭐예요? 비동사 원형이 와줘야 되죠. 반드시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비동사의 원형인 be가 와서 be a good boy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번에 you come back home early 이것도 역시 명령문으로 바꿔볼게요. You를 그냥 빼버리고, 자, 이 경우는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그냥 come이라는 동사가 원형이 왔죠. 그래서 이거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Come back home early, 일찍 와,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자, 삼 번에 you play outside for a long time. 자, 이번에는 얘를 부정하래요. 부정명령문. 그러니까 오랫동안 play outside, 밖에 나가서 놀지 마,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You 빼버리고 어, play outside for a long time, 여기서 앞에다가 don't이나 never 요것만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don't play outside for a long time. 자, 사 번에 You are late for the meeting. 자, 너가 미팅에 늦었어 라는 문장인데 미팅에 늦지 마 이렇게 바꿔주고 싶은 거예요. 자, 요것도 you를 빼버리면 are이 남죠? Are은 비동사니까 어, don't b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Don't be late for the meeting. 자, 그 다음 오 번에 You get up early in the morning. 자, 이거는 명령문으로 일찍 일어나. 역시 you 그냥 빼버 삭제. 그럼 끝이죠. 이거는 삭제하고 나머지만 쓰면 돼요. get이, get up이 어, 원래 원래의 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자, 육 번에 he is very smart. 이번에는 감탄문으로 바꿔볼게요. 이번, 여기에는 he is very smart. 명사가 없죠? Smart boy 이런 식으로 명사가 없으니까 what보다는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이 더 어울리게 되겠어요. How, 형, 주, 동 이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he is very smart에서 how, 형 여기서 smart가 되겠죠? How smart 하고 he is 주어, 동사 순서대로 써주는데 역시 he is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칠 번에 She sings very well. 이것도 감탄문으로 바꿔주면 자, 요 부분에도 음, she sings very well 명사가 없네요. 그럼 how가 더 어울리겠죠? 아, how. 자, 그럼 형용사에 해당하는 거, 형용사나 부사가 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well밖에 없어요. 그죠? How well she sings 이렇게 되겠죠? How well 하면 조금 이건 어색해요. 그래서 how well she sings 구체적으로 여기까지 써주면 좋겠네요. 팔 번도 감탄문입니다. She is a very kind lady. 이번에는 kind lady라는 이런 명사가 있으니까 what으로, what을 써서 바꿔볼 수 있겠죠. 자, what a 형명주동이었어요. 그러니까 what a kind lady 이렇게 되겠죠. What a 형명, 그다음에 어, 주어가 she is. What a kind lady she is. 이렇게 되겠죠. She is는 빠져도 되고요. It is a very tall building. 감탄문으로 바꿔보면 이것도 building이라는 명사가 있어요. 그러면 what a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What a tall building 주어 동사 it is. It is는 빠져도 됩니다. This book is very interesting. 이거는 명사가 없어요. 그러면 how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How interesting this book is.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네요. 칠십구 페이지에 보시면요. 칠십구 페이지 부가의문문을 완성하시오 나와 있죠. 자, 부가의문문을 볼 때는 그 앞에 문장에 동사를 잘 살펴보면 답이 나와요. 그죠? 일 번에 she's beautiful. 자, 동사 is에다 동그라미 치시고, 자, 요거를 이제 바꿔주시면 되겠죠. 긍정은 부정으로, 부정은 긍정으로. 그래서 is가 isn't로 되겠죠. Isn't she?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자, you can speak French. 자, 여기서는 뭐에다 동그라미 쳐야 되나요? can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자, 요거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조동사가 일을 한다. can't. can을 can't로 바꿔서 can't you? 그 다음에 that isn't your bag. 여기서 isn't에다 동그라미 쳐야겠죠. 자, 근데 부정이 돼 있어요. 긍정으로 바꿔야겠네요. 어, is it? 자, that을 that 대신에 is that보다는 이렇게 그냥 어, 이런 삼 인칭의 사물일 경우에는 it으로 해주시면 돼요. 사 번에 their parents love them. parents로 바꿔야겠죠. Their parents로 바꿔주세요. Their parents love them. 자, 그럼 여기다가 동그라미 칠 부분은 love예요. 여기 parents s를 더 붙여주면 이거는 삼 인칭 복수가 되고요. 복수 주어에 맞는 love라는 동사가 와요. 그러면 그거 어, 그들의 parents가 그들을 사랑한다, 그렇지 않니? 라고 해주고 싶을 때 이 love 대신에 조동사가 오겠죠. do라는 조동사가 오겠죠. 삼 인칭 복수니까. 그래서 don't they 이렇게 와주셔야겠고요. 오 번에 come home by six.
여섯 시까지 집에 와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무조건 will you 이렇게 외워두시라 그랬죠. 너한테 이인칭에게 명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육 번에 Your sister is doing her homework. is에다 동그라미 치면 역시 여기는 do라는 동사가 뜻을 갖고 있지만 일단은 현재 진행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is가 있어요. is가 있으면 is가 조동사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isn't she라고 그냥 그대로 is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칠 번에 let's take a walk. 이번에는 let's 뭐뭐 하자라는 말이 오면 이것도 외워두시라 그랬죠? Shall we? 그럴래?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팔 번에 It was very hot last summer. 여기도 was에다 동그라미 쳐보시면 어, 이 부분을 wasn't로 바꿔주시면 되겠다. Wasn't it? 구 번에 He didn't make this. 자, didn't에다 동그라미, 얘가 이미 조동사가 나와 있죠. 이 조동사를 가지고 긍정으로 바꿔서 did he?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십 번에 You aren't American. Aren't도 동그라미 치고 긍정으로 바꿔주면 are you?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으세요. Don't you like candies? 자, 캔디 좋아하지 않니? 라고 했어요. 자, 대답이 I don't like candies. 안 좋아한대요. 안 좋아하면은 don't로 물어보건 do로 물어보건 다 똑같이 no라고 해주시면 돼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no, I don't. 우리나라 말 생각해서 헷갈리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Aren't you hungry? 배고프지 않니? 라고 물어봤는데 I'm full. Full은 배고, 배가 꽉 찼다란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배고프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배, 배 안 고파. No, I'm not. 이렇게 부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무조건 no. Aren't you sad? 슬프지 않니? 자, I'm happy래요. 나는 행복해. 그럼 슬프지 않다라는 거니까 no, I'm not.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Won't. 자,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입니다. Will not. Won't she go to the library? 그녀는 어, 도서관에 가지 않을 거니? 라고 했는데 she wants to study 라고 했어요. 그녀는 공부하길 원해. 도서관에 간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yes예요. 가면은 yes. 맞으면 무조건 yes라 그랬죠. 그래서 yes, she will. 어, 갈 거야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자, 아까 전에 말했듯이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떨어뜨려 생각해 봤을 때, 자, will 얘가 조동사죠. 그래서 yes, she, 자, 조동사가 있을 땐 조동사가 일을 한다. 그래서 she will 이렇게 와주시는 거예요.
Is it, isn't it raining? 비가 오고 있는 중이 아니니? 뭐 이렇게 물어봤지만 It's rainy season이라고 했어요. 비가 오는 시즌이야. 장마 시즌이야 라고 했으니까 비가 오고 있다라는 yes가 되겠죠? 무조건 yes. Yes, it is. 그 다음 Can't she read a book? 그녀가 책을 읽을 수 있지 않니? 뭐 읽을 수 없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She can read a book 이라고 했으니까 yes겠죠? Yes, she, yes, she can. 역시 조동사 can이 있으니까 그 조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칠 번에 Don't you like him? 그를 좋아하지 않니? 좋아하면 yes, 안 좋아하면 no예요. I think he's cute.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죠. 귀엽다고 생각해 라니까 좋아해가 와야겠죠. Yes, I do. Don't you want some cake? 케이크 좀 원하지 않니? 라고 했는데 I don't like it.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No, I don't. 이렇게 와야겠죠. 자, 이렇게 오늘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어, 빠짐없이 여러분들 연습을 충분히 해보시면 여기서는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단순하게 반복만 해주시면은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반복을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